위기의 YG엔터테인먼트, 금일 십삼 퍼센트가 하락하면서 지난 오월 이후 신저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블랙핑크, 리사와 재계약이 불발될 것으로 예측된다. 지난주에 나온 뉴스고요. 그 당시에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삼 퍼센트가 하락했고 주식시장은 출렁거렸습니다. 블랙핑크의 리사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로부터 재계약금 오백억 원을 제안받았으나 거절했다라는 루머가 돌면서 이 상황이 현실로서 받아들이고 있는 부분들, 증권가의 루머가 주식시장에 받아주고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이번 주 다시 뉴스가 나옵니다. 블랙핑크 재계약 불발되는가? 전일 주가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십삼 퍼센트가 급락하는, 코스닥 시장이 상당히 하락했지만 그중에 가장 크게 하락한 종목군 중에 하나가 바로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십삼 퍼센트가 급락을 했고요. 걸그룹 블랙핑크 해체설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십 퍼센트 넘게 급락, 제니와 지수, 리사는 재계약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와이지 엔터 측은 재계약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정된 부분은 없다. 블랙핑크의 멤버 중에 로제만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했다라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전일 주가는 십삼 퍼센트가 급락했습니다. 그러면서 오월 이후에 신저가를 지금 기록하고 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십삼 퍼센트 급락을 했지만 여의도 증권가에서는, 어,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선화 케이비 증권연구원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목표 주가를 구만 오천 원으로 상향 조정하면서 블랙핑크의 대재계약과 전속 계약금에 대한 시장의 우려가 크지만 차세대 아티스트들의 아이피 가치 상승으로 블랙핑크 재계약에 따라 가치가 사라지는 것도 부담스러운 수준은 아닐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후에 나올 그룹들이 트레저, 베이비몬스터 등 아티스트들의 확장성이 존재한다. 이남수 키움증권 연구원도 목표가를 십만 원으로 올렸다. 이 두 증권사 애널리스트는 목표가를 상당히 올렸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십삼 퍼센트나 하락했죠. 금일 독특한 뉴스가 나옵니다. CNBC 메인에 블랙핑크 기사가 나오는 것, 바로 한국의 걸그룹 기사가 CNBC 메인에 나오는 것은 근 십 년 동안 보질 못했어요. 블랙핑크 멤버 세 명 재계약 불발 소식에 와이지 주가가 십삼 퍼센트 이상 급락했다. 이 우리나라 뉴스 중에 CNBC 메인을 차지하는 뉴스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북한과 관련된 뉴스가 있거나 뭐 핵이나 이런 것들, 안 좋은 뉴스들 같은 경우가 나오는데 금일 CNBC 메인에는 블랙핑크 멤버 세 명 재계약 불발 소식에 와이지 주가가 십삼 퍼센트 이상 급락했다. 멤버 지수, 제니, 리사는 다른 기획사 전속 계약을 맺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로제는 와이지와 재계약을 맺을 것으로 알려졌다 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소식통을 그대로 본 거고요. 이 보도는 리사가 지난주 한국 돈으로 오백억 원을 해당되는 와이지의 두 건의 재계약 제안을 거절한 이후에 나온 것이다. 와이지 주가는 십삼 퍼센트가 하락한 상황에서 지난 오월 십일일 종가 육만 육천칠백 원 이후 최저가다. 씨엔비씨가 우리나라 기사로 메인을 뽑는 거는 드문 일입니다. 그중에 블랙핑크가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라고 보고요. 걸그룹 블랙핑크 멤버 네 명 중 세 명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와 재계약을 맺지 않을 것이다 라는 국내 언론 보도가 나온 후 십삼 점 이팔 퍼센트의 주가 하락이 있었다라는 거고요.
로이터 통신, 어, 로이터 통신에서는 와이지의 계약은 지금 진행 중이다, 협상 중이다, 아직까지는 그것을 예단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간에 지난주 리사는 와이지에서 제시한 오백억 원 정도의 제시금액을 거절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상황이 지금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되고 있는 상황. 와이지는 다음 아티스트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상당히 좀 주가는 고전을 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이 블랙핑크를 이야기하면 걸그룹 최초로 빌보드 이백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라고 하고요. 그룹 부분 유튜브 음악 채널 최다 조회수 기네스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그만큼 영향력이 엄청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노리는 앞으로의 승부수, 그것은 무엇일까요? 베몬, 베이비몬스터 데뷔 언제쯤 될까? 이제 시장은 와이지의 차세대 걸그룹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베이비몬스터는 와이지 총괄 프로듀서인 양현석 씨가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한 걸그룹이다. 런칭되는 시기를 지금 저울질 중이다. 칠 인조로 우리나라, 태국, 그리고 일본 다국적 멤버로 구성되어 있고 비주얼 역량이 수준급이다. 블랙핑크 이후에 칠 년 만에 런칭되는 걸그룹이다. 베이비몬스터는 pre 데뷔곡 드림을 뮤직비디오로 공개를 했고요. 삼 개월 만에 오천만 조회수를 돌파한 그룹이다 라고 해서 누적 조회수가 지금 현재 오억 회를 넘어선 차세대 걸그룹. 런칭이 아직 안 된 걸그룹이긴 한데 이제 pre 데뷔곡이다. 데뷔하기 전에 먼저 보여주는 그런 데뷔곡으로 무려 오억 회를 돌파한 상당히 무서운 걸그룹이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베이비몬스터를 향한 글로벌 음악 팬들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다. 유튜브 누적 조회수가 오억, 오억 회를 넘어선 그러한 걸그룹이다. 블랙핑크와의 재계약이 무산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만 그 이후의 상황 속에서의 앞으로 차세대 걸그룹 베이비몬스터를 향한 기대가 와이지 그리고 팬들의 기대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에 의해서 주가가 좌지우지될 수 있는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